여러분, 저 됐어요. 꿀피부 됐습니다. 제가 중국 교환학생 생활하면서 레전드 중국 수질 때문에 피부가 다 뒤집어졌었거든요. 근데 한국 다이소에서 샀었던 단돈 오천 원 꿀템으로 진정 성공했어요. 바로 채비공간 비건 팩클렌저랑 토너. 팩클렌저가 세 가지 있는데 제 최애는 바로 병풀. 토너도 두 가지 중에 병풀 조합으로 썼더니 피부가 완전 진정되더라고요. 팩클렌저는 찹쌀떡처럼 완전 쫀득한 제형. 바르고 일 분만 기다리면 팩이랑 클렌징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요. 홈 케어 플러스 기초 세안 동시에 가능한 레전드템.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세안 후에도 피부가 보들보들. 건조함 전혀 없어요. 병풀 성분으로 피부 예민해질 때마다 진짜 효과 많이 봤어요. 그리고 클렌징 후엔 채비공간 비건 병풀 토너로 스킨케어 마무리. 저는 빠른 진정을 위해 이걸로 닦투 한 번, 흡투 한 번, 두 번 레이어링 해줘요. 그러면 수분 가득 촉촉 꿀피부 완성. 순하고 자극도 전혀 없어서 매일매일 사용 중이에요. 팩클렌저랑 토너 세트로 쓰니까 시너지 good! 이 조합 단돈 만 원인데 왜 안 사? 다이소 가면 바로 get하세요.